네, 자, 이어지는 상품은 건강한 햇살닭에 또 닭가슴살 리조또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늘 함께 하신 분, 네, 우리 김호윤 셰프님, 네, 너무 반가워요.
네. 오, 이런 날이 있어요.
반갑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만 봤었는데, 자, 인사
<laughs>
네, 안녕하세요.
부탁드릴게요.
셰프 김호윤입니다.
네.
네, 자, 그 한남동의 유명한 미슐랭 레스토랑 오스테리아 오르조의 총괄 셰프님이세요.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이 닭가슴살 리조또를 소개해 주려고 나오셨는데, 그, 이 제품을 오늘 특별히 추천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리조또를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셰프가 추천할 수 있을 만한 맛과 그 영양, 그 구성을 다 잡아놓은 상태라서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음. 네. 네, 자, 요즘 이제 건강 관심 많이 있으시면서 닭가슴살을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리고 뭔가 이태리 레스토랑에서 즐겼던 그 맛을 집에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셨던 분들은 우리 김호윤 셰프님이 추천하는 오늘 닭가슴살 리조또 함께 보시면 어떨까요? 자, 맛은 지금 다섯 가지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죠. 골라 먹을 수 있는 재미로, 그리고 각각 세 팩씩 해서 저희가 열다섯 팩 챙겨드릴 겁니다.
네.
기본적인 오리지널부터 청양고추, 여기에 토마토, 그리고 카레 닭가슴살 리조또와 더불어서 페퍼콘 닭가슴살까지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네. 야, 리조또 하면 가격 비싸다고 생각하셨잖아요.
네.
자, 간편하게 즐기시면서 가격까지 열다섯 끼니를 <laughs> 가져가시는, 열다섯 접시를 가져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오늘 앱으로 하시면 사만 구천사백십 원에 적립금까지 있으니까 요거 한번 기대하시고 오늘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리조또. 자, 오스테리아 리조또가 또 이제 그 이태리 레스토랑 전문 레스토랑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사실 리조또는 어떤 음식일까요?
리조또 쌀이, 쌀로 만드는 요리를 말하는 건데요.
네.
이제 수분을 날리는 게 중요해서 이 생쌀인 상태, 불린 쌀인 이 쌀, 쌀인 상태로 요리를 시작하면 최소 십오 분 정도에서 이십 분 정도가 걸리는 요리예요.
어, 네. 네. 음. 어, 그러면 한번 실제로 그 어떻게
음.
네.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을 한번 보여주세요. 저희가 이제 파스타는 집에서 가볍게 해먹지만 리조또는 쉽게 해먹지 못했거든요.
네. 실제, 실제로 만드는 과정은 팬에 기름을 두르신 다음에 양파를 넣어야 하고요.
네. 어,
그리고 양파를 고온에서 이렇게 빠르게 볶아서 바로 다음 재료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네. 네.
음.
천천히 약불에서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야 해요. 그래야지 양파도 기름도 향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 네네. 그러면은 지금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것 같아요.
네.
우선 양파를 넣으셨고, 아, 새송이 버섯이 들어가네요.
버섯도 넣어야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상태로 또 버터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네. 아, 버터도 넣어야 돼요?
네.
아.
버터도
리조또는, 오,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어, 근데 벌써부터 향이
네.
오, 그쵸.
맛있는 향이 확 올라오는데요. 어.
그리고 쌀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맞습니다.
쌀이 어디, 이, 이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야, 사실은 이 상태에서 오 분 이상 천천히.
음. 오 분 이상.
네. 아주 약불에서
어.
<laughs> 네.
볶아주는 게 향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약불에서 천천히
네.
어.
볶아주고요.
근데 저희는 방송 시간이 삼십 분이라
네.
네, 더 빨리
<laughs> 네,
<laughs> 네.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과정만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러니까 리조또라는 음식은 우리가 레스토랑 가서 비싸게 돈 주고 먹었던 이유가 이런 시간과 정성 때문이었네요.
음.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집에서 한들 맛을 내기가 또 쉽지가 않았잖아요.
어.
네, 당연히 그렇죠.
네.
일일이 간을 해줘야 되고요.
네.
네.
또 이렇게 쌀을 볶다가 이 상태에서 육수를 한 번에 넣고 죽처럼 쭉 끓이면 그래도 집에서 하실 수 있을 텐데
네.
네.
어.
이 맛이 쌀 수분이 날아가는 과정에서 맛이 또 나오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음.
어.
조금씩만
네.
음.
조금씩만 넣어가시면서
야. 네.
어.
이게 완전히 졸고 나면 또 다시 조금씩.
어. 네. 그 생쌀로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다 보니까 또 여기 이제 닭가슴살이나 치즈까지 넣게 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저희가 이렇게 어려운 과정이라는 거, 리조또가 얼만큼 집에서 만들기 쉽지 않은지, 그래서 우리가 이걸 시도를 못하는 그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고요.
음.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이걸 쉽게 드시라고 저희가 준비한 게 오늘의 햇살닭 닭가슴살 리조또예요.
네.
안에 들어가는 재료 한번 볼게요. 국내산 쌀, 여기에 국내산 닭가슴살이 들어가는데 쌀과 이 닭가슴살의 비율이 거의 동량에 가깝게 들어갈 정도로 닭가슴살이 많이 들어가죠.
와. 음. 네.
여기 자연 치즈가 들어가고요.
음.
여기 또 이제 뒤쪽에 보시게 되면 토마토라든가 우유도 물론 들어가죠. 그리고 옆쪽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토마토라든가 양파, 새송이버섯, 청양고추, 저희는 뭐 이제 오늘 카레맛도 있고요.
음.
페퍼콘도 있고요.
음.
맞습니다.
와, 이 다양한 재료들을 집에서 준비하려면 이것도 일인데 이런 걸 다 넣어서 딱 사 분 삼십 초 만에 집에서 간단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만들어드린 게 오늘의 이 햇살닭 닭가슴살 리조또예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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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가슴살은 편하게 드신다고 해도 조금은 이색적으로 드시려면은 아무래도 조리하는 번거로움이 있으셨을 텐데, 자, 햇살닭을 사러 가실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간단하게 드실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전자레인지에 딱 사 분 삼십 초만 투자를 해주시면은 쉽고 간편하게 드셔보실 수 있거든요.
네. 네.
요거를 안쪽을 살짝 보여드리면 어, 양도 너무 좋고요.
네.
이 자연 치즈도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제가 뒤에 다, 젓가락 준비해놨어요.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저 혼자서 먹을까요?
<laughs> 네. 아니, 안에, 어, 요 치즈 좀 한번 봐주세요.
우선 먹기 전에 치즈가, 야, 이렇게 국수가닥처럼 자연 치즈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야. 네. 오!
그리고 밥 양만큼이나 닭가슴살이 진짜 많죠.
와. 네. 오. 아니, 셰프님, 이 제품 보시면서, 이렇게 이 진짜 이태리 전문 레스토랑의 셰프시잖아요.
네.
왜 이 제품을 추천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일단 보통 리조또를 드시면 탄수화물만 섭취하게 돼요.
네. 네.
거기에 다른 재료를 넣었을 때는 맛을 또 보장할 수가 없는 데다가, 근데 진짜 순수하게 국내산 닭가슴살을 잔뜩 넣어서
음. 어. 네.
음.
이걸 드시면서 탄수화물과 단백질, 이렇게 영양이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실 수 있게 구성해 놓은 겁니다.
음.
그러니까 진짜 이태리 정통의 그 느낌을 그대로 살리면서 영양까지 잡아서.
네.
자, 그러면 그중에 이제 지금 저희가 다섯 가지 종류가 준비가 돼 있잖아요. 뭐 오리지널도 있고요.
네.
토마토도 있고요. 지금 페퍼콘에 카레, 청양고추까지 다양한 맛으로 즐기시는데 이걸 좀 집에서 조금 연출하는 법도 좀 안내를 해주세요.
음.
네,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네.
여기 지금 준비되어 있는 거는 토마토, 네, 토마토만
음. 토마토, 요거 애들 진짜 좋아하죠.
음.
닭가슴살 리조또를 준비를 했는데 안을 열으셔가지고
네. 네.
네.
네. 네.
자, 젓가락 좀.
음.
아이씨. 네, 아, 숟가락이면
음.
네,
될까요? 네.
음.
숟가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섞어서 드세요.
안쪽에
음.
섞어서.
네.
더 맛있죠, 그러면?
음, 음.
그대로 전자레인지만 돌리셔서 이렇게
음.
네.
섞으시면 됩니다.
어, 향 너무 좋아.
어, 그러면 안에.
토마토 향.
그리고 요 치즈의 그 향도 너무 좋고요.
고소함까지.
네.
오, 닭가슴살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맞아요.
네.
거의 절반 정도, 그러니까 쌀과 닭가슴살의 분량이
네. 음. 네.
음.
일 대일 수준에 가깝기 때문에
음.
오. 야. 이게 이제 로제라고 하죠.
네. 네, 맞아요.
토마토랑 크림치즈가 또 적당히 섞여 들어가서.
음.
맞습니다.
와, 요 느낌으로.
네, 이 상태에서 집에 있는 그냥 토마토,
네. 음. 네.
음.
뭐 완숙 토마토도 좋고 방울토마토도 좋습니다.
음, 네.
음.
토마토만 이렇게 썰으셔도 살짝만 올리시고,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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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그리고 여기에
어.
근사하네요.
마트에서 요즘엔 다 팔죠.
네.
바질이나 아니면 집에서 키우시는 바질 같은 걸로 이렇게 플레이팅만 하셔도
네. 네. 어. <gasps> 우와. 네. 근사하다.
야, 너무
근사하게 완성할 수 있어요.
<laughs> 네.
근사한데요?
요거는 제가, 저희가 한번 맛을 좀 봐도 될까요?
야.
그럼요.
네.
네, 예, 숟가락에 먼저 가게 되네요, 이렇게.
야. 오. 토마토에, 와, 요 지금 크림 소스, 그리고 요게 이제 치즈까지 싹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음. 음.
토마토 향이 굉장히 진해요.
음.
그러면서도 요 크림치즈랑 이 우유, 오, 요 로제 소스가 진짜 기가 막힌데요?
음. 그쵸?
음.
보통은 집에서 이제 만드는데 가장 어려운 게 이 맛을 잡는 부분인데
네.
음.
저희 지금 다섯 가지 맛이 정확하게 제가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잘 잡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자, 부드러운 리조또에 닭가슴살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단백질까지 채운 영양까지 생각한 정통 이탈리안 리조또의 맛을 오늘 즐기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네, 그런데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 사 분 삼십 초만 돌려주시면 돼요. 방법은 간단하지만 맛은 오리지널 그대로 레스토랑의 느낌 잡아가실 수 있는 거고요. 열다섯 가지 맛으로 각각 세 팩씩 열다섯 팩, 열다섯 끼니를 가져가시는데 사만 구천사백십 원이면 가능합니다.
네. 자, 지금 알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네요. 자, 우리 김호윤 셰프님. 한남동의 그 유명한 오스테리아 오르조의 또 총괄 셰프님이신데, 그 잘생기기도 하셨지만, 진짜 요리 만드시는 그, 어우, 그 맛과 그 진짜 플레이팅이 소문이 굉장히 많이 났어요.
네, 미남이셔. 음, 음,
근데 이 셰프님이 이 제품을 추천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역시 그 다섯 가지 맛이 골고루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맛이나 간이나 좀 영양까지 다 챙겨서 완벽하게 준비를 해뒀습니다.
네. 어,
음.
그리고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만 이용하시면 팬에서 익힌 것 같은 맛을 이 맛 드시고 나면 다 어?
네.
어?
이렇게 놀라.
<laughs>
<laughs> 지금 제가 추천해서 드셔보신 분들 전부 다 드시고 나면 다 같이 오, 이렇다고?
네.
이렇게 간편하게 했는데 이 정도 맛을 낸다고? 라고 다
그쵸.
음.
놀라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리조또를 레스토랑 가서 먹어야 된다 생각을 하면은 가격대가 있어요.
네. 그쵸.
너무 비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 좋아하긴 하는데 또 이제 멀리 레스토랑 찾아가시기도 힘드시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집에 혼자 있을 때는 간단하게 대충 때우자. 보통 우리 라면이나 뭐 이렇게 간단하게 때우게 되는데 그럴 때 제대로 된 영양과 맛을 즐기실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 아플 때 죽 챙겨줄 때도 이왕이면은 약간 서양식 죽이라고 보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닭가슴살
그쵸.
맞습니다.
풍부한 거 챙겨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 리조또를 집에서 만든다고 하면은 생쌀을 불려야 되죠.
음. 음.
재료를 하나하나 이거를 다듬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은은한 불에서 또 요것도 볶아내야 되고요.
음.
오랜 시간 기다려야지 만들어지는 기다림의 음식 중에 하나가 리조또인데, 자, 오늘 열다섯 접시를 가져가신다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열다섯 팩에 다섯 가지 맛으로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앱으로 들어오십시오. 사만 구천사백십 원이고요. 적립금 혜택까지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 짧은 시간 보여드리고 있고요. 종료 시간 십칠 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건강한 든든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마트폰 앱 이용하시면서 들어오시죠.
네, 리조또를 집에서 해먹는다? 진짜 오리지널로 제대로 <laughs> 드시기가 정말 어렵고요.
<laughs> 네.
그냥 흉내를 낸다고 하면 그냥 치즈 정도 살짝 얹어서 먹으면서 이게 리조또 분위기야, 풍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오늘 가져가시는 닭가슴살 리조또는요.
음. <laughs> 네.
아, 진짜 정통 이태리 맛에 가깝지 않아요?
음. 아유, 저는 실제로 받아보고 먹어보면서 깜짝 놀랐던 게 개인적으로 아니, 레스토랑 리조또보다 훨씬 더 맛있는데?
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레스토랑에서는 이렇게 닭가슴살을 풍부하게 넣어주지 않고요. 닭가슴살이 이 정도로 부드럽지 않거든요.
그 레스토랑에서는 닭가슴살을 이 정도로 사용해서 요리하기 좀 어려워요.
<laughs> 에,
왜요?
뭐 단가에 녹이는 부분도 그렇고
네.
음,
쌀 요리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사실 탄수화물을 섭취할 수밖에 없는데
음.
음,
아.
이제 닭가슴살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네.
네.
진짜 맛이랑 영양을 챙긴 그 점이 포인트입니다.
음. 그쵸. 지금, 지금 김호윤 셰프님이 이제 추천을 해주시는 이유가 이렇게 맛과 영양이에요.
네. 음.
그리고 처음에 저희가 이제 회의하면서 맛을 봤을 때 깜짝 놀랐던 게, 와, 진짜 이, 이태리 레스토랑에서 먹는 그 오리지널 맛 느낌이 나잖아요.
어. 음.
이거는 드시고 나서 어, 뭐 이 맛이 이렇지 않, 이거 별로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은데 이러면 저한테 전화하셔도 돼요.
네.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맞아요. 진짜 그 느낌 그대로. 그래서 집에서 애들이랑 이태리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그 느낌을 즐기고 싶다?
네.
이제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특히 한 끼를 이렇게 근사하게 챙겨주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시간이 전자레인지에 사 분 삼십 초면 돼요.
그렇죠. 네.
그동안 이렇게 어렵게 하셨던 거 이제는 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사실은 뭐 하나 시켜 먹으려고 해도 시키는 시간이, 기다리는 시간이 만만치가 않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열다섯 끼를, 어, 사만 원대에 가져가시면서 여기에 또 시간까지도 아껴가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냉동 피자 같은 거 사두시고 아니면 요런 리조또 하나 딱 해두시면 아이들 파티처럼 즐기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진짜 분위기 내는데 이만한 게 없는 것 같고, 엄마가 아까 우리 김호윤 셰프님처럼 살짝 이렇게 플레이팅 할 때 토마토 조금, 뭐 바질 잎사귀 조금 살짝 과일이랑 채소랑 얹어주면 진짜 분위기가 제대로 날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 그쵸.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재료가 좋은 재료라는 거죠. 국내산 쌀에 국내산 닭가슴살, 그리고 여기에 자연 치즈까지.
음.
그러니까 이 삼박자가 굉장히 잘 어우러져요.
그러니까 이거 드셔보시면 아실만한 맛입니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남은 시간 십사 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요. 대기하지 않는 앱 통해서 이 든든한 영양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저 잠시뿐이야. 허술한 포장에 훌쩍 숨겨버린 너의 현란한 스타일. 거울 좋은 허상일 뿐 진실이 될 수 없어. 널 나를 누르고 또 저르고 말 모르고 또 바라고 있어.
작아도 너만을 세상에 너만을 소중히 여길 수 있게 있게. 그렇게 갇혔어 날 깊숙이 난, 난, 난. 그저 서툴 뿐이야. 두꺼운 화장에 한껏 묻혀버린 너의 진실된 맘 매일 같은 위선일 뿐 영원히 갈 수 없어. 널 내린 누르고 또 조르고 말 모르고 또 바라고 있어. 그게 흔하니 그게 흔하니 사랑이 흔하니 쉽게 다 change your love.
자, 우리 이제 스타 셰프, 어, 우리 이제 김호윤 셰프님이 추천하는 햇살닭의 닭가슴살 리조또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 전문가가 이렇게 자신 있게 추천을 하실 정도로 맛이, 진짜 맛이 어, 정통에 가까운 맛이고요.
음. 네.
대신 여러분들은 어렵게 만드실 필요 없이 그 닭가슴살과 쌀의 비율이 한 거의 일 대 일 거의 동량에 가깝거든요.
음.
닭가슴살이 풍부한 리조또를 건강하게 드시면서 시간은 사 분 삼십 초면 되니까 간단하게 진짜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다는 게 오늘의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쵸. 네.
자, 오늘 세 가, 다섯 가지 맛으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색깔로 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음.
어, 토마토 리조또, 그리고 청양고추로 약간 사-, 살짝 칼칼한 맛이 있는 리조또도 있고요.
음.
여기 오리지널 닭가슴살, 카레 닭가슴살, 페퍼콘 닭가슴살까지 다섯 가지 종류로 해서 총 열다섯 팩이 갑니다. 근데 가격이, 리조또 가격이 어우, 비싸죠.
네.
밖에서 먹으면.
그럼요. 한 이, 삼 인분만 시켜도 오늘의 가격대 나오겠는데요.
근데 네. 그쵸? 근데 오늘 사만 구천사백십 원에 가능하니까 집에서 아이들과 시간 보내시면서 가족들과 뭔가 제대로 된 뭔가 좀 영양가 있는 음식을 생각할 때는 저는 이 리조또 강추입니다.
네. 네. 네.
실제로 리조또를 집에서 엄마가 만들어 보려고 했더니 방법도 사실 모르겠고요.
음.
그리고 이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쌀과 육수를 이제 막 끓여가면서
네? 음.
음.
잘 수분을 날려주면서
네.
어.
육수를 또 좀 더 넣어주고
네.
어.
그 육수를 끓이면서
음.
어.
이제 여기에 닭가슴살 넣어주고요.
네.
음.
오. 그러니까 지금 저희는 이미 여기에다가, 어, 지금 양파랑 생쌀이랑 송, 아까 새송이 버섯이랑 이런 걸 넣어줘서 한참 끓이고 있었어요.
맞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쌀이 완전히 불지 않아서 이렇게 소스를 넣어주면서도 끓이는데 소스를 넣어가면서도 끓일 때 집에서의 단점은 이게 이제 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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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리고 오래, 네, 오래 걸리는 거 당연하고요.
뒤처리가 힘들죠. 얼마나 걸릴까요?
어,
리조또 한번 만들면.
평균적으로 십오 분 정도 예상하셔야 돼요.
어, 아니, 쌀이 익는 시간까지 하면 얼마나 걸릴까요?
어,
그럼 이십 분까지 걸리겠죠.
그쵸.
어, 재료 손질까지 하면 더 걸리겠네요.
천천히 볶다, 볶는다고 하면. 네.
어, 그죠. 재료 손질까지 하면, 어, 진짜 보통 한 시간은 엄마들 처음에 잡아야겠네요.
어, 어, 음,
음.
그래서 죽이랑 똑같아요. 정성이 들어가야 이게 맛있다고 얘기하는 음식이에요.
네. 아, 그래서 리조또가 파스타보다 더 어려운 음식으로 많이 생각을 하셨잖아요.
음,
맞습니다.
음, 음.
근데 그걸 간단하게 저희가 오늘 준비를 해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 딱 사 분 삼십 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네. 네.
자, 지금 보세요.
네.
어, 안에 들어가는 재료, 국내산 쌀이 들어갑니다. 여기에 요즘 단백질 때문에 닭가슴살 많이 찾으시죠? 닭가슴살도 국내산으로 들어가고요. 우리 김호윤 셰프님이 추천하는데, 아유, 당연히 치즈는 자연 치즈 들어가죠. 여기에 우유까지 해서 크림 소스 싹 만들어 드렸고요. 위쪽에 보시게 되면 또 건강하게 드시고 또 이제 이태리 음식에서 빠질 수 없는 게 토마토. 토마토 들어가고 여기 국내산 채소들이 뭐 양파라든가 새송이버섯, 청양고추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맛이 여러 가지니까 지금 쭉 보시게 되면 뭐 카레라든가 후추 그리고 이제 크림 소스까지 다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재료 넣어서 저희가 그냥 전자레인지에 딱 사 분 삼십 초만 땡 하면 이게 완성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단 말이에요.
너무 간편해요. 그래서 진짜 바쁜 아침에 챙겨 먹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진짜 저녁에 뭔가 출출하고 허기질 때도 사 분 삼십 초만 딱 돌려주면 아, 이렇게 아니 용기만 다를 뿐이지 레스토랑에서 보던 그 모습 그대로 드셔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음. 네. 어. 네. 음.
제가 좀 자리를 옮겨서 한번 약간 뜨거우니까 접시에다가 이렇게 해서 <laughs> 음.
네. 어. <laughs> 접시도 받쳐야 되고. 진짜 이게 금방 만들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네.
굉장히 따끈따끈하고 식감도 살아있고 닭가슴살 잔뜩 들어가 있어서.
네. 그쵸. 오. 치즈도 그렇고요.
치즈도 정말 듬뿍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제가 진짜 감동했던 건 밥만큼이나 닭가슴살 양이 진짜 많은데 닭가슴살 하면 퍽퍽하다?
음. 닭가슴살.
아니요?
닭가슴살이 굉장히 재료랑 잘 어우러져서 부드럽더라고요.
음! 밥처럼 사르르 녹아요. 음!
음, 요거예요, 요거.
꿀떡꿀떡 넘어가고.
그러니까 섞어서.
음!